네네야, 구독해줘. 알았지? 응? 뭐라고 했지? 뭐라고요? 네네야.
어? 어디 갔지? 분명히 던졌는데 왜 안 보이지? 어, 이상하다. 거기 있나? 응, 다시 던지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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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늘에 꽂혔어? 어디 갔어? 어, 나 분명히 봤는데 너한테 있니? 아니야? 다시 위에 있어? 어딨어? 왜 내려올 생각을 안 해? 분명히 던지는 거 봤는데 어딨냐? 어? 아니, 또 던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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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야? 나 분명히 봤는데 어딨어? 어디 갔니?
아, 어머야, 깜짝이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줘봐.
네.
잘했어. 또.
네.
또.
찌찌.
뉴욕은 캘리포니아보다 3시간 빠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캘리포니아가 뒤처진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22세에 졸업을 했습니다. 하지만 좋은 일자리를 얻기 위해 5년을 기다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25세에 CEO가 됐습니다. 그리고 50세에 사망했습니다. 반면 또 어떤 사람은 50세에 CEO가 됐습니다. 그리고 90세까지 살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직도 미혼입니다. 반면 다른 어떤 사람은 결혼을 했습니다. 오바마는 55세에 은퇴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70세에 시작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시간대에서 일합니다. 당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당신을 앞서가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당신보다 뒤처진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두 자기 자신의 경주를 자기 자신의 시간에 맞춰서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놀리지도 맙시다. 그들은 자신의 시간대에 있을 뿐이고 당신도 당신의 시간대에 있는 것뿐입니다. 인생은 행동하기에 적절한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긴장을 푸세요.